근데 더 재밌는 거 뭔지 아세요? 벌써 6동 중에서 2동이나 팔렸다는 사실. 인기 있다는 거지. 아직 H빔도 안 올라갔는데 벌써 2개나 분양이 됐어요. 저희 눈이 확실하다는 거예요, 벌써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 지역 좋고 저희가 하는 이 상품 정말 괜찮다. 혹자분들은 그러세요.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? 아, 시세 알아보세요. 싸요. 이 동네는 정말로요. 지금 바닥, 완전 바닥. 여기 바닥 끝까지 왔잖아요. 뜨거워. 뜨끈뜨끈한 바닥이에요. 뜨끈뜨끈한. 이제 익는 익만 남았어. 딱 익으면 그냥 쫙 올라가는, 가격이 쫙, 저희의 상품이 그런 위치에 들어서 있고 두 분이 선택하셨다는 거. 네 동이 남아 있습니다. 제가 요 동네에 저희 건축을 하면서 주인분들을 상당히 많이 만나 뵀어요. 그래서 제가 또 중개업자잖아요. 좀 파세요 라고 했더니 다 안 판대. 왜? 지금이 제일 바닥인데 더 올라갈 거 뻔한데 왜 파냐고 저한테 되려 막 성을 막 확 내시는 거예요. 할 말이 없어, 할 말이. 나도 알거든. 여러분들, 제가 얼굴이 원래 이렇게 까만 사람이 아닌데 피와 땀을 그냥 여기다가 쫙. 그리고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제 5부지입니다. 팔리지 않았어요. 여기가 이제 창고 자리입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앙카를 심어 놓은 데들이 여기 이제 빔이 이제 쫙 올라가게 되고, 여기 이제 판넬이 이제 딱 쓰는 순간 완벽한 창고의 모습이 서겠죠. 여기 딱 보시면 입구는 요 앞이 될 거고요. 여기서부터 요 앞자락부터 여기 이 공간이 다 마당이 된다. 창고치고는 마당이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. 어마어마하게 큰 거. 지금 50% 이상 진척이 다 된 상태입니다. 마지막 이제 뭐 대메우기 작업 이런 것들이 조금 남았는데 그거 이제 끝나게 되면 저희가 이제 아스팔트 작업을 쫙 할 거고요. 예, 그렇게 되면 아주 깔끔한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요 진행된 모습 보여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모습, 저희가 왜 여기다 투자를 하고 왜 여기다 분양을 하고 손님분들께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는지 그 마지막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2순환고속도로 도내 인터체인지가 자리 잡고 있는 곳이에요. 전에는 저희가 저기 그 공사장 출입구 쪽에서 한번 찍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되게 조용했거든요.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생동감 있는 모습. 덤프들 들어가 있고 막 대형 롤러가 막 평탄화 작업을 막 하고 있고 포크레인이 딱 있고 삑삑삑. 얘네들이 뭐하냐. 얘네들이 동네 땅값 올려주는 거예요. 쟤네들 다닌다고 제발 좀 민원 좀 넣지 마요. 쟤네들이 당신네들 돈 올려주고 있고 땅값 올려주고 있는데 아주 빠르게 막 공사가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. 멈춰있지 않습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이 교각 위로 상판들이 쭉 연결되는 순간 완공이 되는 거죠. 제가 이 도내동 가격이 지금 어떻다 그랬죠? 바닥, 바닥. 저희 지금 또 바닥이 있어. 어디 바닥? 교각 바닥. 근데 무슨 교각?
<laughs> 제2순환고속도로 교각 바닥에 나와 있어. 이 동네는 바닥이야. 상판이 올라가면 여러분들 그땐 늦습니다. 저희 물건, 그리고 저희 물건뿐만이 아니라 이 지역 자체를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요, 이거밖에 없어요. 제 말 흘려듣지 마시고요. 꼭 귀담아 들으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, 제가 분양하고 있는 물건 6동 중에서 벌써 2동 팔리고 4동 남았습니다. 빨리 와서 잡아가세요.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